안녕하세요. 전업주부 짠테커 반짝반짝입니다. 저는 작년에 칠 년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서른여섯 살에 임신 준비를 시작하면서 전업주부가 됐어요. 근데 이제 전업주부가 돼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 집에 막 오랜 시간이 비고 막 이런 것들은 힘들지 않았는데 가장 힘든 게 이제 매달 들어오던 월급이 없다는 점? 그 부분이 가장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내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유튜버가 돼야겠다 <laughs> 라고 마음을 먹고 전업주부 짠테커 반짝반짝이라는 채널을 개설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앞으로 전업주부로서 또 초보 엄마로서 그리고 짠테크 꿈나무로서 살아갈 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잘 봐주세요. 저는 그간 살아온 생애 주기별 진행이 조금 늦은 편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대학도 한 학기 휴학했었고 그래서 코스모스 졸업을 했고 처음 들어간 직장에서도 한 일 년 간당간당하게 <laughs> 채우고 호주 워킹홀리데이 일 년 다녀왔거든요. 그리고 또 돌아와서는 전공이랑 전혀 생뚱맞은 다른 공부를 하겠다고 일 년을 준비했고 삼 년간 그 공부 열심히 하고 나와서 서른 살부터 서른여섯 살 때까지 육 년 반 동안 관련 분야에서 나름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왔어요. 다만 이제 그러면 서른 살이 돼서나 제대로 된 일을 하기 시작했고 결혼하기 전까지는 돈 모으는데 취미도 관심도 의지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 년에 모은 돈이 한 천만 원 조금 더 모으면서 오 년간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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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모아서 서른다섯 살에 간신히 결혼을 하게 됐죠. 결혼하고 한 일 년 반 정도는 서울에서 파주까지 대중교통 왕복 네 시간 출퇴근이라는 엄청 고단한 여정을 했었어요. 하필 제가 결혼한 이십 년 이월이 코로나가 이제 미친 듯이 유행하기 시작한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는 이제 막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뭐 여름이 오면 코로나가 좀 잠잠해진다. 뭐 아니면 겨울이 되면 또 겨울이 되면 좀 잠잠해진다. 이러면서 코로나가 조만간 잠잠해지겠지 하면서 가족 계획을 미뤄왔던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코로나는 지금 이십이 년 사월 말 정도 돼서야 이제 거리두기도 해제되고 일 급 전염병 해제한다고 하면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뭐 그렇게 계속 가족 계획을 미뤄오다가 작년 여름에 아무래도 너무 먼 출퇴근이 좀 몸에 무리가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자-, 작년 나이로 이제 서른여섯 살이니까 더 이상 가족 계획을 미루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작년 여름부터 회사를 휴직하고 전업주부로 변신해서 난임병원에 다녔어요. 그때부터 근로소득 빵원, 빵원의 길을 걷기 시작했죠. 근데 진짜 다행히 진짜 감사하게도 예상보다 좀 일찍 임신을 하게 됐고, 임신 확인을 작년 가을에 했는데 벌써 출산이 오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서른여섯 살에 임신해서 서른일곱 살에 초산하는 늦가기 엄마가 될 예정입니다. 제 친구들 중에는 벌써 첫째가 열한 살인 친구도 있는데, 아, 저는 앞으로 갈 길이 막막하죠. <laughs> 그래서 아마 올해부터 적어도 오 년 내외는 초보 엄마로서의 삶을 앞두고 있어요. 사실 워낙 돌고 돌아서 결혼도 좀 늦었고 출산도 늦었기 때문에 막 임신하고 출산하면서 경단녀가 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사실 없었어요. 저는 원래 결혼 전에도 아이를 낳으면 나는 일 안 한다, 나는 일 안 하고 아이 키우는데 전념하겠다 라고 합의를 한 상황이기도 했고, 얼른 아이 낳아가지고 정말 잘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만 가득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고정소득이 없는 삶이라는 게 아, 생각보다 굉장히 현타가 오는 일이더라고요. 막 우리 숨만 쉬어도 나가는 고정비용들 있잖아요. 특히 저는 주택담보대출 원리금을 이제 제 여윳돈으로 내고 있는데, 개인 용돈이랑 원리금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현금으로는 진짜 턱없이 부족해지는 상황이 온 거죠. 뭐 결혼 전후로 이제 저는 이제 투자를 조금 했어서 다행히 그리고 그 투자가 잘 됐고, 그래서 자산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늘어 있었는데, 아, 고정소득이 일도 없다는 건 진짜 약간 시한폭탄 같은 걸 안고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런 말 있잖아요. 수영장 물이 빠진 후에야 누가 빨개 벗고 있는지 알게 될 거다. 그 빨개 벗고 있는 사람이 저였어요. <laughs> 아, 그래서 전업주부로서 초보엄마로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제가 결론 내린 건 내가 애기 키우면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방법이 짠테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유튜버 신사임당님 말씀처럼 지금 시대는 단군 이래 가장 돈을 벌기 좋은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laughs> 개설도 해보고 이것저것 수익이 좀 될 만한 일들을 약간씩 해보았는데요. 아, 이런 것들이 대부분 주로 수익이 나려면 상당히 꾸준히 오랫동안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오십 일 있다 아기가 태어난다 했잖아요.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고도 이걸 꾸준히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조금 물음표더라고요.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던데 정말 될 때까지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해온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블로그 체험, 그다음에 짠테크 티끌 모으기. 제가 이거는 일을 하고 있을 때도 그렇고 전업주부일 때도 그렇고 계속 꾸준히 해오던 것들이에요. 사실 푼돈 모아봐야 푼돈이라지만, 아, 왜 저는 이렇게 큰 돈 모으는 것보다 이렇게 자잘한 푼돈 모으는데 악착 같아지는지 <laughs> 정말 그거는 어, 질리지도 않아요. 재밌어요. <laughs> 앞으로는 초보 엄마로서는 아이를 잘 키워나가는데 좀 하고, 전업주부이자 짠테크 꿈나무로서는 이제 블로그 체험단이나 뭐 다른 짠테크들로 생활비를 얼마나 줄였는지, 짠테크로 티끌을 얼마나 모았는지 좀 이제 기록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또 누가 압니까? 제가 어, 짠테크 이런 걸로 엄청 성공해서 일 년에 일억 짠테크 이런 책을 쓰게 될지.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짠테크하는 이 과정을 유튜브뿐만 아니라 블로그나 아니면 네이버 오디오 클립, 인스타그램 등등 뭐 에스엔에스 채널 다른 채널에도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원래는 지출 줄이려고 하지 말고 소득을 늘릴 방법을 강구해야 부자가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일단 저는 하기 쉬운 거부터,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부터 조금씩 해나가 보려고요. 아마 지출을 줄이려고 노력하다 보면 소득을 늘릴 수 있는 방법으로 레벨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약간 기대가 있어요. 생활비 줄이기 저처럼 끈기 약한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조금씩 해보다 보니까 확실히 블로그체험단 같은 경우는 생활비 줄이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 이런저런 앱테크는 이전에는 많이는 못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굉장히 쏠쏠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앞으로 유튜브에 어, 지출일기를 쓰고 그 다음에 짠테크 하기 좋은 뭐 사이트나 뭐 이런, 이런 이벤트 같은 것들을 영상으로 계속 공유해서 올릴 텐데, 그 정도만 따라 하셔도 어, 생활비를 많이 줄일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저도 한번 열심히 찍어보려고요. 그래서 뭐 한 달 결산도 내보고 하다 보면 도움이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생활비를 좀 줄이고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향을 많이 고민해 보면서 반짝반짝의 초보엄마 짠테크 채널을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이제 직장 다니시다가 출산, 임신 출산으로 전업주부가 되신 분들이 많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영상 꾸준히 올려볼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